A few kids. bought a new house, and promised you heaven, but it never did work out. Yeah. Got a new job. I thought you were 저는 고죽게. 이 소리 옥수수 좋아하지? 응 옥수수가 참 듬뿍듬뿍 나죠. 음. 소시지도 듬뿍 나죠. 응. 소시지, 응. 소시지 듬뿍 넣었어. 오우. 말안 돼. 어떡하지, 물리겠지.

자, 저기, 저기, 저기. 요이저 읽어보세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이기 저기. 저기. 맛이 저기. 저기. 이기저 응, 저기. 저기. 응. 응, 먹어. 먹어봐. 봐. 이거 봐야 이거 어떤 거야? 초민이라 초 이렇게? 어, 엄마 이걸 핫팩 만들면 되겠다. 음, 좀 남겨놓자 그러면. 핫핫 아니 핫. 이런 거야. 뭐 내가 이 남은 데좀 해줄래? 음. 됐어 여기까지. 아. 됐어. <laughs> 하나 더 갖고 올게 엄마가 짜는 거. 아!

하면 딱 그래. 음. <목소리> 양말로 하면 더 <되게> 좋은데. 음. 뜨거 조심 조심 조심. 조금 식혔다가. 고그 음, 전에 어. 그, 그물 같은 게 튀었어. We'll 나빨를 사랑해. 엄청. 하나, 둘, 셋. 응. 비밀 공간이네. 우와. 도전공 있어? 야, 도이네 잠깐, 잠깐. one wow.